자, 123번을 봅니다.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 이차함수 얘가 직선 얘와 항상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러면 같다라고 해서 판별식은 0. 그런데 이제 A 값에 관계없이라는 조건, A 붙은 애, 안 붙은 애 정리해서 빵빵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라는 생각하면 되겠지, 그치? 일단은 항상 한 점에서 만나 라고 했으니까 교점이 하나야 라는 거지. 그러면 같다라고 두고 이렇게 2mx 더하기 4a제곱 마이너스 8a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4ax 마이너스 n이다 이렇게 될 거야. 맞니? 자, 그러면 한쪽으로 넘겨봐. 얘가 뭔데? 기본적으로 내가 세우는 식에 대한 건 알아야 되겠지? 얘가 뭔데? 얘와 얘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는 식인 거지. 그래서 한쪽으로 넘기면 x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묶어내면 얘는 m, 넘어오면 더하기 2ax. 자, 점검 한번 할까? 마이너스 2mx 마이너스 4ax 맞지? 그 다음에 여기는 4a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8a 더하기 n은 0이다 이렇게 될 거거든. 저희가 한 점에서 만나. 그러니까 판별식은 0이야 를 쓸 거야. 근데 짝수공식 쓰면 되겠다. 그치? b-제곱 4am 더하기 4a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8a 마이너스 n은 0이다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이렇게 지워질 거야. 자, 이제 이거 써먹어야지. 아무 때나 다 성립하는 게 아니라 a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대. 그러니까 a 붙은 애, 그 다음에 안 붙은 애로 정리. 이렇게. 그러면 a 값에 관계없이 얘가 1이든 1 <clears throat> 어기든 아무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곱해지는 게 0이 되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m은 마이너스 2가 되고, 그지? 자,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돼야 돼 라는 거니까 m이 마이너스 2 4 해서 n은 4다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래서 구하라고 하는 건 뭐야? M과 n을 따로 구하면 되네. 그냥 m-2고 n은 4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. 정리 잘 해둘 수 있도록 해.